사이트에 시댁에 드리는 김장 비용은 얼마가 적당한가를 놓고 진짜 대단한 설전들이 며느리들 사이에서 벌어진다고 해요.
네. 아.
이번에 또 천수정 씨는 가서 일도 할 거고 김장 같이 하고 파티도 할 거니까 <laughs> 얼마 정도 예상하세요?
어느, 저- 어느 정도가 적당한지가.
저는 사실 왜 그런 말도 있잖아요. 노예를 부려먹는 주인도 밥은 이따 공짜로 준다고. 제가 이렇게 <laughs> 힘들게 일한 만큼 돈도 이렇게 또 드, 드려야 되나. 돈도 이렇게 또 드, 드려야 되나. 아니, 일은 일대로 하고 또 돈을 드리기가 저는
아, 안 주시겠다.
그 대신, 김, 그 대신은 그 막 신김치를 얻을 수 있잖아요.
돈이 없어서.
일, 일 년 있다 먹을 수 있는.
아, 지금 굉장히 많아요.
더 안 주셔도 돼요?
예.
자가 자가 지금 천지도 모르고 저런 소리를 하는데
많이 부었죠.
예.
이번에 김장 맛을 제대로 보여주겠습니다.
오, 진짜. 이제까지 실력을 숨기셨던 건가요?
오.
네, 네, 네.
오, 예. 훈정 씨는 막내를 미, 밀어붙여야 되는 건가요? 돈을 어떻게?
네. 뭐 천수정 씨 마음이랑 좀 약간 비슷하긴 한데요.
예.
저도 작년에 노동이 노동력이 좀 굉장했어요, 어머니. <laughs> 똑같은 일을 계속 반복한다는 거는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그렇게 하고 양념이 어느 정도 딱 남았더라고요. 그런데 그거를 다 이 끝난 줄 알고 저희는 좀 쉬려고 했는데 세상에 갑자기 나가셔가지고 알타리 무를 몇 단을 사가지고 또 오시는 거예요. 그럼 그때부터 양념 남았다고.
양념 남았다고? 어떡해!
그때, 그때부터 또 다시 김장이 시작이 되는 거야.
와우.
그런데.
그럼 누가 먹었어? 그거 다 너들 먹었지.
아니, 근데 양념 남은 것도 버리기도 너무 아깝기
아니 그게 아니라
그렇죠.
때문에.
예.
해가 줬더니만 너무 맛있다는 거 전화 와가지고 알태가 너무 맛있대.
예. 예.
그거 봐라. 그게 했으니 맛있는 거 먹지 않냐.
음.
그게 맛있는 거 먹었잖아.
그럼 어찌됐든 이게 어차피 안 내려올 거면, 한성자 씨, <laughs> 며느리가 어차피 안 내려올 거면 돈이라도 좀 이렇게 두둑하게 주면 좋습니까?
예. 아, 좋죠.
안 줘도 상관없는데 주면 더욱 좋죠.
아니, 아니 여기 며느리 여기 며느리 열심히 칭찬하고 저는 갑자기 할 말씀이 없는데
결국 달란 얘기야. 결국 달란 얘기야, 이건.
아니 근데 어, 어머니들이 안 줘도 괜찮지만 이런 멘트 하면 안 돼.
저는 사실은 예,
줘, 줘야 돼. 줘. 이렇게 해서 딱 받아야
아니, 그러니까 저는 사실은
네.
돼.
십구 년째 빈통을 갖고 갔어요.
오. 십구 년을?
여기 십구 년째. 예, 사실은 어머니 주시면 제가 어머니 솜씨에 견줄 수 있는 게 없어요. 음식 솜씨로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빈통에다가 돈을 꽉 채워서 드릴게요, 앞으로.
아니 그 돈으로 줘. 아니 꽉, 그래, 이제 꽉 치지 않아도.
<laughs> 예, 앞으로 그렇게 하는데.
고마워.